35 바위 뒤에 하나.
확인.
쟤 하나 닦고 가야 돼요.
네네.
너무 위로 올라가면은 뒤에서 보이니까 좀 더 내려와서 움직이셔야 돼요.
뭐야.
나이스.
됐고.
저 한 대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하나 더 있어요.
어딨지? 어딨지?
NE 방향, NE 방향. 저희 양각이에요. 뒤에도 있어요.
뒤 좀 봐주셔야 돼요.
뒤에 봐야 돼요.
네.
왼쪽, N방향, N방향, N방향.
네.
145.
네.
Nice.
나이스.
SE 방향 있어요. 소영이 보이시죠?
145 기절 하나.
하나 더 올라가요? 바로 옆에?
나 쏜다, 쏜다, 쏜다.
40방향 2명. 오케이, 나이스.
기절.
정확히 브라이드 유나 60방향 수류탄 날라간 쪽, 그쪽 뒤에 있어요.
4명.
125, 125 차 뒤.
네. 수류탄 날라왔다.
주황색 하나 있어요.
사대 기절.
네.
나 탄 11발 남았다.
탄 없으신 분 누구세요, 니?
치다버리야.
여기 뒤, 뒤클.
네. 여기.
네, 감사합니다.
뭐야, 5명. 저 지금 제가 브라이드 유나 앞으로 가는데 나 라스트 한 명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브라이드 유나,
예, 가고 있어요. 같이 하고 있어요.
확인, 확인.
브라이드 유나. 네네, 브라이드 유나 가요. 그냥 가서 죽일게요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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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